안녕하세요. 새로 사는 언니의 새언니입니다. 네, 오늘 언박싱 투. 네, 오늘 여러분들하고 언박싱 해보려고 하는 것은 또 아이허브네요. <laughs> 아이허브만 있지 않습니다. 네, 아마존에서도 제가 건강기능식품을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같이 오늘 언박싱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일 대일로 뭔가를 비교해보는 걸 되게 좋아해요. 물론 사람을 비교한다는 건 아니고요. 예를 들면 뭐 롯데에서 나온 초코파이와 오리온에서 나온 초코파이를 일 대일로 비교해 본다던가, 비슷한 제품들을 일 대일로 비교해 보는 걸 되게 재밌어 하는데, 오늘도 아이허브 그리고 아마존 두 구매 대행 사이트에서 구매한, 어, 건기식을 일 대일로 비교해 보는 언박싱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개인적으로 평소에도 사실 칼을 잘 안 써요. 제가 도마랑도 별로 친하지가 않아요. 칼과 도마하고. <laughs> 요리도 초보입니다. 음, 포장 상태 역시 좋고요. 아, 오늘도 제가 세 개를 구매를 했네요. 비오틴 두 통과 루테인 한 통을 제가 구매를 했네요. 네, 비오틴을 제가 두 병을 구매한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일 대일로 비교해보는 거 되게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이게 제 기억에 가격대가 비슷했어요. 가격대 비슷하고 그리고 함량은 같아요. 그래서 아마 회사별로 이 비오틴 간의 차이가 있는지 궁금해서 두 개를 구매한 것 같고요. 하나는 캘리포니아 골드 뉴트리션이라는 회사고요. 하나는 레이크 애비뉴 뉴트리션이라는 회사의 제품입니다. 여러분, 이 영양제나 화장품 같은데 실 뜯는 거 되게 기분 좋지 않나요? <laughs> 네, 저는 기분 좋더라고요. 이 또도독하고 뜯기는 소리가 경쾌하기도 하고, 아무튼 네, 뜯어봤습니다. 어차피 먹을 거니까요. 마침 딱 떨어졌었거든요, 비오틴이. 짜자잔! 이게 보이시나요? 완전 다르죠? 완전 달라요. 이거 되게 재밌네요. 어, 레이크 애비뉴에서 나온 비오틴은 길다란 캡슐 안에 가루 분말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 회사 이름 뭐였지? 캘리포니아 골드. 캘리포니아 골드라는 회사에서 나온 건 타원형이고 불투명한 아이보리색 캡슐이고요. 약간 탄성이 있어요. 이 안에 액체가 들어있어요. 반전. 액체가 들어있어요. 액체. 이거는 분말이고요. 이거는 액체. 어, 비오틴을 먹기 시작한 거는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어요. 올해부터 먹기 시작했는데 제가 워낙 과로, 피로 이런 게 심해가지고 특히 이제 수면 부족, 영양 불균형 때문에 머리카락이 많이 빠지더라고요. 제가 머리카락이 점점 많이 빠지더라고요. 손톱도 약해요. 제가 다른 뭐 질환이 있어서 그런 것도 있는데 그렇다 보니까 이 비오틴을 먹으면 손톱도 강해지고 또 머리카락도 빠지지 않는다. 그리고 탈모로 남성분들 고민 되게 많이 하시잖아요. 물론 여성분들도 저 포함해서 고민 많이 하시는데, 그래서 이런 피부 장벽들을 보호하는데 비오틴이 좋다고 해서 먹기 시작했고요. 어, 특별히 엄청 머리카락이 하나도 빠지지 않는다거나 그런 <laughs> 말도 안 되는 효과가 있는 건 아닌데, 저는 그래도 어느 정도 방어 효과는 있지 않나 생각해서 비오틴을 꾸준하게 먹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루테인 한번 볼게요. 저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루테인을 제 돈 주고 산 건 이번이 처음이에요. 어, 루테인도 레이크 애비뉴 요 제품하고 같은 회사 제품이고요. 케이스가 사이즈가 약간 차이가 나기는 하네요. 용량도 차이가 나고, 어, 이 비오틴이 백이십 캡슐인데 그럼 하루에 한 알이면 이거 넉 달 동안 먹는 거죠? 얘는 삼 개월 먹는 거고요. 어, 가만히 있어보자. 예, 하루에 한 캡슐을 먹는 거니까 얘는 혼자 먹으면 육 개월을 먹는 거네요. 그리고 가족들하고 같이 먹으면 훨씬 더 빨리 소진이 되겠죠? 뜻밖의 반전. 저 사실 이거 루테인만 들어있는 줄 알고 샀거든요. 루테인만 십 밀리그램이 들어있다고 알고 샀는데, 어, 이거 되게 좋네요. 지아잔틴이 같이 들어있어요. 네, 건강, 그러니까 눈 건강을 위해서 많이 드시잖아요. 눈 건강을 위해서 먹는 영양제들이 보면은 루테인하고 지아잔틴 많이 먹거든요. 네, 여기에는 루테인과 지아잔틴이 여러분 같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지아잔틴은 따로 안 사도 되겠어요. 이거 하나로 눈 건강을 지킬 수 있으면 <laughs> 정말 좋겠네요. 네, 이번에도 한번 씨를 뜯어서 캡슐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같이 볼게요. 짜자잔. 색깔 너무 예쁘죠? 이거 보세요. 오렌지색인데 이게 아주 쨍한 오렌지색은 아니고요. 어떻게 보면 연어 색깔 같아요. 이게 연어랑은 전혀 상관이 없는데, 어, 이게 메리골드 추출물이거든요. 식물성 원재료인데 이게 메리골드 꽃을 뭔가 가공하면 이런 색이 나오나 싶기도 하고요. 정말 예뻐요, 색깔이. 어, 캡슐은 길다란 그 캡슐 안에 분말이 들어있는 형태이고요. 아까 비오틴, 같은 회사 제품인 비오틴하고 비슷하네요. 트릭스에 보면 두 가지 알약 이렇게 해가지고 어떤 걸 고르겠냐 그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맞나? <laughs> 아무튼 네, 저는 이 약이 있으면 이 약 고를 것 같아요. 되게 예뻐요. 저 사실 이런 색깔의 캡슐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좋습니다. 루테인과 지아잔틴이 같이 들어있어서 눈 건강에 도움이 되기를 <laughs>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짠! 제가 산 게 뭐냐면요, 베타글루칸이에요. 베타글루칸도 제가 먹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지퍼락 형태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걸 그대로 뭐 다른 용기에다가 소분을 해서도 먹을 수 있고, 아니면 여기에다가 스푼 넣어가지고 먹고 딱 또 봉해가지고 보관하고 그렇게 하셔도 되는 것 같아요. 네, 여기 보면 경고문구에 뭐라고 써있냐면, 이게 치료 목적은 아니다. 이게 질병을 예방해 주지도 않는다. 그런 이야기가 써 있어요. 그러니까 건강기능식품이 그렇잖아요. 식품이거든요. 말 그대로. 그게 어떤 질병을 진통제 한 알처럼 확 치료해 준다거나 원인을 찾아서 해결해 주는 치료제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건강기능식품에 너무 의지하시면 절대 안 되십니다. 말 그대로 건강을 어, 보조해주는 기능이 있는 식품이니까 어디까지나 보조 형태로만 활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최근까지 먹었었던 베타글루칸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미국에서 제조가 되는 제품이고, 이걸 소분을 해서 네, 한국으로 들여오고 이걸 판매했던 걸 제가 산 것 같아요. 이게 뭐랑 비슷하냐면요, 미숫가루랑 <laughs> 좀 비슷해요. 색깔도 그렇고 맛도 약간 좀 고소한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얼마 없어가지고 잘 안 보이실 텐데 혹시 보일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색깔은 거의 비슷해요. 네, 미숫가루 색깔이에요. 어떻게 드시냐면요, 이거를 이제 정해진 용량을 생수에 타서 공복에 먹어요. 네. 저는 아침에 먹어야 되는 이제 약이 있기 때문에 그 약을 제일 먼저 먹고요. 그 다음에 한 시간 간격을 두고 어, 이 베타글루칸을 생수에 타서 마십니다. 암이라는 건 안 걸렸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미리미리 좀 드시면 좋지 않을까 싶은데요. 더 중요한 건 그 외에 여러 가지 건강을 지탱하는 그 기둥들을 잘 지키시는 거예요. 영양, 그 다음 운동, 또 수면, 충분한 수면, 그리고 뭐 너무 뭐 귀에 딱지 않을 정도로 들은 얘기겠지만 스트레스, 네, 스트레스를 가급적 안 받도록 하는 거, 그리고 스트레스를 받더라도 잘 풀 수 있는 본인만의 방법들을 가지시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고요.
네, 오늘 제가 아이허브에서 산 건기식과 아마존으로 구매한 건기식 언박싱을 같이 해봤는데요. 음, 이걸 먹으면서 또 여러분들과 같이 나누고 싶은 효능? 아니면 아, 이거 별로야, 이거 내돈내산이지만 아, 이거 사지 마세요 하는 것들 있으면 또 같이 영상으로 나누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모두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지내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힘내세요. 새로 사는 언니 새언니였습니다.